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0장 22절로 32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8월 1일 월요일 말씀, 의인과 악인의 결과. 페이지로는 96페이지입니다. 96페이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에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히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여서 그 삶의 그 행태와 그리고 그 행태에 따른 삶의 태도에 따른 그 결과를 말씀해주고 있어요. 의인이라 하면 어떤 사람을 의인인가? 성경 속에서는 하나님과 사이가 좋은 사람을 의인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사이가 좋은 사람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아 살아가려고 하죠. 그러한 사람을 의인이라 합니다. 그런가 하면 반대로 악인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과 사이가 좋지 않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사이가 좋지 않은 것은 무엇으로 드러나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하여서 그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니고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삶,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않는, 전혀 삶의 어떤 선택하는데 행동하는데 염두에 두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성경 속에서는 악인과 의인을 이렇게 구분하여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잠언은. 그렇다고 볼 때 그들은 태생 자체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 속에서 의인과 악인이 섞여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이가 좋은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 반대로 하나님과 사이가 좋지 않아요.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삶의 태도를 갖는 거예요. 그럴 때 이 두 삶의 그 행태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어떠한가, 그리고 하나님과 사이가 좋지 않아서 하나님의 뜻 밖에서 사는 사람들의 결과는 어떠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 이야기를 쭉 읽어보시면 읽어보시는 대로 다른 해석이 필요하지는 않아요. 읽어보면 아, 그렇지, 지당한 말씀이지. 그렇지 않겠어요? 22절만 보더라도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맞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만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것을 그 과정이 정직한 거죠. 의로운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재물을 취하는 것이죠. 이 부정한 것으로 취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의 평강과 평안함이 있는 것이죠. 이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런가 하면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이거 어떤 반론의 여지가 없죠. 미련한 자는 당연히 하나님과 사이가 좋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뜻 바깥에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자기의 뜻대로의 삶을 선택하여 살기 때문에 행악으로 낙을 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 밖에 있으면은 악한 마귀의 통치를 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될 말씀인 것이죠. 그런가 하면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다 지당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라 여기면 다 지당하신 말씀이죠. 그런데요, 하나님과 사이가 좋으면 이 말씀들이 아, 그렇지, 아멘이지, 아멘이지 이런 반응이 나오고, 그리고 혹여 이렇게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회개할 근거를 찾게 되어져요. 그런데 하나님과 사이가 좋지 않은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태도는 무엇인가? 꼭 나쁜 사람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런 거죠. 살아보니까 그렇지 않던데요? 그런 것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27절 같은 게 그러겠죠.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정말 그러하던가요? 그렇지 않죠. 김일성 같은 경우에는 만수를 누리고 죽었어요. 그래서 세상의 악인들은 잘 살아요. 그리고 건강하게 살고, 그리고 그렇게 큰 고난이 없게 잘 먹고 잘 살고 평안하게 산다며 자식들도 잘 되고. 그런데 오히려 의인 같은 경우에는 삶이 어렵고, 그리고 빨리 어떤 병에 걸려서 고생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일찍 죽는 경우도 생겨난단 말이죠. 그럴 때 사람들은 당황스러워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아니, 하나님을 이렇게 잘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렇게 사는데, 정직하게 살고 그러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사는데 왜 이렇게 병이 들고 삶의 일이 잘 안 풀리고 그리고 왜 단명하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렇게 적지 않게 당황스러운 마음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럼 이 말씀은 우리의 마음에 탁 하고 <laughs> 막히는 거예요. 아니, 정말은 그렇지 않던데 하나님의 말씀하니까 다 지당하신 말씀이지 하고 넘어가지만 이거 한번 곱씹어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되어지면서 아, 이 말씀을 정말 그대로 믿어도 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28절에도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정말 그렇습니까? 이거 한번 이렇게 딴지를 걸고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기도 한단 말이죠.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의인의 소망이라고 해서 늘 그 소망이 어떤 결과가 즐겁습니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리고 악인의 소망은 끊어집니까? 아니에요. 악인의 소망은 계속돼요. 그리고 악인의 소망은 계속 발전해요. 악한 것들이 얼마나 발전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게 이 세상의 문명이 발전되어지는 것은 선한 의도로서 발전하기도 하지만 악한 의도로서 발전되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사람이 그 어떤 결혼하지 않고도 이 자손을 배양할 수 있는 그러한 이 태 바깥에서 아기를 갖는 그러한 것도 실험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동물과 교배를 해가지고 어떤 인간이 나오는가, 어떤 이런 것도 얼마나 그 어떤 과학으로서 연구를 하고 그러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은 이게 우리가 잘 접하지 않아서 그렇지 세상의 문명이 발전하는데 열심을 내는 그 소망을 가지고 열심을 내는 거 보면은 굉장히 극악한 것들이 하나님의 법에서 떠난 극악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리고 그것은 계속된단 말이죠. 그러한 소망들은. 이런 걸 보면은 정말 그러한가 싶은 의문이 든단 말이에요. 30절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도다. 정말 그럴까요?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나요? 그렇지 않아요. 이게 결론을 보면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악인은 땅에 아주 무수하게 많아요. 득세를 하고 있어요. 이제 그런 걸 보면, 근데 사실 이런 관점으로 보면 한도 끝도 없죠. 이런 관점을 누가 가졌냐면 꼭 믿음이 없는 사람이 갖지는 않아요. 여러분, 이 말씀과 함께 시편 73편을 묵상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시편 기자가 이 세상에 되어지는 일을 보고 가슴을 치면서 한탄을 합니다. 아니, 하나님은 참으로 이스라엘 중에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는 줄 우리가 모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사람도 신실하게 살아요. 그런데 어떻게 된 게 악을 행하는 자는 너무 잘 살고 의인의 삶은 너무 궁핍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그는 저 같은 목사였던가 봐요. 어떤 선지자나 뭐 종교 지도자였던가 봐요.
사람들이 묻는다는 거예요. 가령 목사님, 아니 세상은 저렇게 악하게 사는데 왜 이렇게 득세라고 잘 되고 신앙생활 잘하고 새벽기도하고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려고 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이렇습니까? 이거 부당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뭐 하시는 것입니까? 이런 목소리를 내니까 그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답답해가지고. 아, 그러면서 머리가 뭐 지끈지끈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가슴이 아프고 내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생각하니 내가 미끄러져서 자빠질 뻔했다는 거예요. 그런 표현을 해요. 그런데 그가 이런 얘기를 해요. 그가 성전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딱 서서 하나님 앞에 그런 질문을 가지고 섰는데 놀랍도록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계시의 말씀과 어떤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랬던가 봐요. 그래서 그가 느끼는 것은 뭐냐면, 아, 내가 짐승과 같았도다. 어찌 악한 자들이 이 세상에서 득세하는 것 같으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하루아침에 다 멸망하는 것들을 그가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참으로 짐승과 같았구나. 내가 어찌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판단을 했단 말인가. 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다 서게 마련이구나. 의인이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도 하나님 안에서 당하는 고난이 오히려 복이 되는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까지 이렇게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이 이 세상에서 설령 내가 형통하고 잘나고 어떤 득세하지 못했어도 이것이 나의 영혼을 보호하는 것이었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길이라 하나님 앞에 존귀와 영광과 칭찬받을 그러한 결과를 내가 안고 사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그리로 인도해 오셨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져요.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어떤 말씀은 아, 지당하신 말씀이지 옳은 말씀이야. 그러나 어떤 말씀을 보면 현실은 그렇지 않던데요? 이런 의문이 들 때 우리는 하나님과 사이가 좋은 관계 속에서 아, 하나님은 이런 것을 원하시는구나. 우리의 삶 속에서 결과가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으로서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영원한 행복과 영원한 상급을 주시기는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이러한 의로운 삶을 살고 의로운 마음을 품고 의로운 말들을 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또한 하나님과 사이가 좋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 그 삶의 소망과 기쁨과 행복이 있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하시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늘 말씀을 보면서도 이게 시험에 빠져요. 우리는 하나님과 사이가 좋은 사람으로서 아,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한 마음이오니 서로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다 깨닫지 못할 때 주님, 나의 마음의 문을 열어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 되게 하옵시고 내 눈을 들어 이 세상에 되어지는 일들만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는 눈을 갖게 하옵시고 이 명철함을 갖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삶은 저도 짧게 살았지만 호락호락한 것이 아니에요. 복잡하고 이걸 쉽게 해석할 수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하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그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하시다면 그런 줄 아는 신앙, 하나님과 사이좋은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람의 관계 속에서도 사이가 나쁘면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그 말이 들려오지 아니하고, 관계가 좋으면 그 사람이 서로 실수를 한다 할지라도 아, 저분이 이러한 뜻으로서 말씀하려고 하는 것이야 라고 좋은 해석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밭이 되어진단 말이죠. 여러분 다 하나님과 사이가 좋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내 뜻 되어 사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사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